십이월은 평소와 매출 흐름이 완전히 달라지는 시기입니다. 연말연시 분위기, 모임 증가, 추운 날씨가 동시에 겹치면서 잘 팔아야 할 카테고리가 명확해집니다. 이 시기에 어떤 상품을 전면에 두느냐에 따라 같은 입지라도 매출 차이가 분명히 벌어집니다. 첫째, 양주 및 와인 카테고리입니다. 연말에는 집에서 가볍게 분위기를 내는 수요가 늘어납니다. 고가 제품보다는 저가형, 소형 용량이 확실히 잘 움직입니다. 큰 모임보다 소규모 술자리가 많아지는 시기인 만큼 부담 없이 집어갈 수 있는 상품 위주로 구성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때는 주류를 고마진 상품이 아니라 연말 분위기 상품으로 접근해야 회전이 붙습니다. 둘째, 숙취해소제입니다. 예전처럼 마시는 숙취음료보다 스틱형 숙취해소제가 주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휴대가 간편하고 효과에 대한 인식이 강해 충동 구매가 잘 일어납니다. 카운터 앞 원 플러스 원 행사로 묶어주면 체감 가격이 낮아지면서 회전이 빠르게 붙습니다. 연말에는 술보다 숙취해소제가 더 안정적으로 나가는 점포도 많습니다. 셋째, 핫푸드 상품 전반의 정비입니다. 기온이 내려가면 차가운 상품보다 온기가 느껴지는 상품의 매출이 살아납니다. 온장고 음료, 국물 있는 면류, 핫바, 냉장 안주류까지 다시 점검해야 합니다. 이 시기엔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상품이 매출을 만듭니다. 결국 십이월 매출은 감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흐름을 읽는 싸움입니다. 연말 분위기를 만드는 상품, 술 다음을 책임지는 회복 상품, 추위를 바로 잡아주는 온기 상품을 동시에 챙겨야 합니다. 이 세 축을 균형 있게 운영하는 점포가 십이월을 그냥 버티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매출로 가져갑니다.